또한 아주 평범했던 에스더는 뭐였죠?
여자였죠.
<laughs>
안녕하세요. 바이블로 에스더입니다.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아니, 성경 순서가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잖아요. 그런데 이게 시간 순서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에스더는 에스라 느헤미야 뒤에 나오긴 하지만 시간 순서에서는 에스라의 중간에 있어요. 에스라 1장부터 6장까지 7장에서 10장 그 사이에 위치를 하는데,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차 귀환과 그 2차 귀환 사이에 일어난 일이 바로 에스더의 그 사건입니다. 1차 귀환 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으나 그 중에는 귀환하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사람들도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페르시아에 남은 자들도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찾게 만드셨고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이 에스더의 사건이 없었다면 에스라 느헤미야의 사건도 일어날 수 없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
또 질문이 있습니다, 목사님. 에스더의 구약 성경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점이 있다고 하던데요.
에스더에는 바로 하나님이 언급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기적이나 계시, 선지자들도 등장하지 않죠? 그러나 에스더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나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고, 이 에스더가 고아였음에도 또 그의 삼촌 모르드개는 문지기에 불과했음에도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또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림이 계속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에스더 1장에서 2장 사이에 약 4에서 5년 정도의 조금 공백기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특별한 사건이 하나 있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에스더 1장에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베푸는데, 이 잔치를 베풀었던 이유가 바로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에스더 2장에 보면 에스더가 이제 왕으로 세워지기까지 대략 4년에서 5년이라는 시간이 공백이 주어지는데, 그 기간 동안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를 정복하기 위해 전쟁에 나갔어요. 그 유명한 살라미 해전이라고, 300이라는 영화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 거기에 보면 그 300명의 군인들이 엄청난 대군과 싸우거든요. 그 영화인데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에스더가 왕으로 세워질 때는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에게 전쟁을 대패를 하고 나서 돌아온 다음에 이 에스더를 왕으로 세우게 된 거죠.
네, 에스더를 이제 읽어보면서 좀 제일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하만과 모르드개 사이였어요. 모르드개가 인사를 안 했다고 해가지고 하만이 유대인 말살 정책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 하만이 조금 전 너무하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좀 사연이 있을까요?
사실 하만은 아각 사람의 후예라고 에스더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 아각 왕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무엘상 15장에 이 사울 왕이 완전하게 진멸하지 않았던 왕이 바로 아각 왕이에요. 출애굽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처음 전쟁했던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인데, 우리가 잘 아는 모세가 맞아요, 두 손을 들고 기도했던 그 전쟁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게 있어요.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아말렉 족속은 반드시 진멸해야 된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하지 않았죠. 사울 왕도 진멸하지 않았고, 결국엔 이 일이 이 에스더에 와서 모르드개와 아주 철천지의 원수지간이 된 하만을 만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라고 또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사울 왕이 속한 지파죠. 그래서 하만은 모르드개가 아무리 인사를 했든 안 했든 상관없이 이 유대인과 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아마 계략을 꾸몄을 것 같아요. 반면 아이러니하게도 하만이 모르드개를 공개 처형하기 위해 준비해 두었던 나무에 자신이 매어 달리게 된 사실은 악인으로 하여금 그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히게 하신 하나님의 공의와 구속적인 진리 중에 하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되게 에스더의 많은 내용이 담겨 있네요. 그렇다면 에스더의 주제를 정리를 해주시죠.
처음부터 끝까지 에스더를 읽으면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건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평범한 일상 속에 있는 우리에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므로 이처럼 에스더를 읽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위기들이 직면할 수 있는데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면 좋겠습니다.